안녕하세요, 강맘입니다. 오늘은 닭가슴살과 브로콜리로 만드는 치킨 브로콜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면 닭가슴살이 이렇게 촉촉하고 브로콜리가 이렇게 맛있는 재료였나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재료는 이 인분 기준 닭가슴살 한 개, 브로콜리 한 송이, 다진 마늘 두 스푼, 계란 한 개, 굴소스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, 설탕 반 스푼, 치킨 스톡 반 스푼, 전분 두 스푼, 그리고 참기름이 있으면 됩니다. 먼저 닭가슴살을 얇게 포를 떠주세요. 너무 얇게 자를 필요는 없고 사선으로 단면이 넓게 나올 수 있도록 포를 떠주세요. 그리고 접시에 담은 닭가슴살 위에 전분 한 스푼과 계란 하나를 흰자만 넣고 잘 버무려 주세요. 그리고 냉장고에 넣고 십오 분만 재워주세요. 브로콜리는 물에 잘 씻어서 윗부분을 칼로 잘라내주시고 큰 부분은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재워뒀던 닭가슴살을 구워주세요. 완전히 익힐 필요는 없으니까 앞뒤로 살짝 노릿한 색깔이 나올 때까지만 구워주세요. 다 구운 닭가슴살은 잠시 접시에 담아주세요. 그리고 팬에 다시 기름을 다섯 스푼 정도 넉넉하게 두르고 브로콜리와 다진 마늘을 넣고 볶아주세요. 브로콜리 색이 골고루 짙어지면 물 한 컵을 넣고 굴소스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, 설탕 반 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소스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구워뒀던 닭가슴살과 치킨 스톡 반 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소스가 잘 버무려지면 불을 줄이고 전분물을 넣고 농도를 걸쭉하게 만들어주세요.
농도가 맞춰졌으면 참기름 조금 두르고 잘 섞어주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밥 위에 올려서 덮밥처럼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치킨 브로콜리 만들어 드셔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빠빠짠, 빠빠짠!